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간밤에 깨우시고 또 하나님께로 인도하여 주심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바라볼 수 있는, 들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옵시고 오직 하나님의 기쁨으로 충만하고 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주님께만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계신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31장 13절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모든 지도자들이 그들을 맞으러 진영 밖으로 나갔습니다. 모세는 싸움터에서 돌아온 군대의 지휘관들, 곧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화를 냈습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어찌하여 너희가 여자들을 모두 살려두었느냐? 그 여자들은 브올 사건에서 발람의 말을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를 거역하게 해 여호와 회중에게 재앙을 내리게 한 바로 그 사람들이다. 그러므로 지금 당장 아이들 가운데 모든 소년들을 죽이라. 그리고 남자와 자서 남자를 아는 모든 여자들을 죽이라. 그러나 남자와 함께 잔 적이 없어서 남자를 모르는 여자아이들은 너희를 위해 살려주라. 너희는 7일 동안 진 밖에 있어야 한다. 너희나 포로 가운데 누구를 죽인 사람이나 죽임 당한 사람을 만진 사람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스스로를 정결케 해야 한다. 또한 모든 옷이나 가죽 물건이나 염소털로 만든 것이나 나무로 만든 것을 다 정결하게 해야 한다. 그러자 제사장 엘르아살이 싸움터에 갔다 온 군사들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의 요구사항은 이것이다. 금, 은, 청동, 철, 양철, 납 등 불에 견딜 수 있는 것은 다 불에 넣어서 정결하게 하라. 또한 이것은 정결하게 하는 물로도 정결하게 해야 한다. 그리고 불에 견디지 못하는 것은 물에 넣도록 하라. 일곱째 날에는 너희 옷을 빨아서 스스로를 정결하게 하라. 그 후에야 너희가 진 안으로 들어올 수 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또 함께 하시는 은혜의 삶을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랑으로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죽음으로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 우리를 위해서 못해 주실 사랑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시고 또 그 충만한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이 사랑을 더욱더 분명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하나님의 거룩하심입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죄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것, 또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죄와 절대로 함께 하실 수 없는 그분이 죄된 우리를 품으시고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기 위해서 죽어주신 것, 여러분 이것만큼 분명한 사랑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하게 하는 것, 이것은 공의와 하나님의 거룩하심, 이 하나님의 성품인 거죠. 하나님의 분명하신 공의와 거룩하심은 어떠한 죄도 용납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죄로 흠이 생긴 아담과 하와, 그리고 그 후손인 우리를 버리시면 차라리 그것이 더 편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죄 되면 버려버리고 또 흠이 있으면 버려버리고, 왜냐하면 죄와 함께 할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면 더 나으실 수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도 또 우리에게도 우리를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기회를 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죠. 하나님은 분명한 완전한 공의와 거룩하심을 갖고 계셔서 죄와 절대 함께 할 수 없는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이 우리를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품으시고 우리의 죄를 씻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그렇게 이것이 은혜인 것이죠. 하지만 분명히 기억할 것은 하나님의 이 사랑, 이것은 하나님의 공의와 거룩하심이 포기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이 공의와 거룩하심이 바탕이 된 그 위에서의 사랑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있지만 하나님의 공의가 사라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가 여전히 발휘되는 하나님의 공의의 터 위에서의 사랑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용서와 살리심은 회개와 죄 씻음이 바탕이 된 용서와 살리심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겠다고 이 회개와 죄 씻음을 없애는 것이 아니고 여전히 하나님의 공의와 거룩하심이 바탕이 된 그런 사랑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를 가볍게 여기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가 가볍게 여겨지는 것이에요. 하지만 죄를 심각하게 여기는 사람일수록 이 죄사함 받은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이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죄가 있는 자인지, 또한 이 죄사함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아는 사람은 이 죄의 무게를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죄악된 우리를 아시지만 우리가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자들인 걸 하나님은 아시죠. 그것을 아시지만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또 공의로우심을 포기할 수 없는 분이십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이 공의와 거룩을 포기하시는 것이 아니고 공의와 거룩이 여전히 살아있는 사랑을 하십니다. 그렇기에 회개가 철저하게 요구되는 것이고 죄사함이 분명하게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요청하십니다. 내가 거룩함 같이 너희도 거룩하라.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얼마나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 없는 거룩함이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도 거룩하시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거룩의 이 속성, 이 성품이 있으라는 겁니다. 왜냐, 그것이 있어야 그 거룩함을 통해서 죄를 멀리하고 또 이 거룩함의 기준에 따라 죄를 범했을 때는 죄를 씻어내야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승리의 모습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하나님의 복수를 위한 전쟁을 한 것입니다. 우상과 또 성적 음란함을 행했던 그것을 또 행하게 했던 이 우상과 음란함의 죄를 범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흑역사, 그리고 이것을 하게 한 이 미디안의 이 죄악으로 이끈 이 유혹들, 이에 대한 하나님의 분명한 징계와 복수입니다. 그것을 위한 전쟁을 치른 것이죠. 미디안과의 전쟁은 철저한 응징에 대한 전쟁이고 부끄러운 이스라엘 백성들의 과거에 대한 회개의 이 청산이 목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복수라는 표현을 쓴 것이죠. 하나님 마음에 원수와 같은 일을 벌인 것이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발람의 이 제안에 따라서 그 모압 왕 이 발락이 또 그 미디안 사람 그 족속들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상을 숭배하는 자리로 음란함으로 그들을 이끈 것이에요. 그 당시에 이 우상을 섬기는 일에는 음란한 일들이, 성적인 일들이 함께 그 버젓이 그 우상의 신전에서 벌어졌기 때문에 그들을 우상 숭배하는 자리로 음란함으로 그들을 유혹하면, 성적인 것으로 유혹하면, 그렇게 유혹하면 그들이 우상을 숭배하는 자리로 그 신전으로 나오게 될 것이고, 그렇게 그들이 타락하면 하나님이 그들을 떠나실 것이다 라는 이런 제안을 이 발람이 이 발락 왕에게 한 것이죠.
그래서 어제 본문에 보면 발람이 칼에 그렇게 죽게 되고 또 이 하나님의 분노와 하나님의 이 징계로 이 미디안과 전쟁을 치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복 전쟁을 했을 때와 같이 그 승리와 함께 전리품들을 취하듯이 그 땅에 있는 여자들과 아이들 그리고 가축들을 데리고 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모세가 지금 화를 내고 있습니다. 특히 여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란함의 죄악에 빠지게 하는 데 그런 역할을 했던 이런 여인들의 상징과 같은 자들이 바로 이 미디안의 여자들이죠. 그런데 그들을 데리고 온 것, 이것에 대한 이 모세의 분노가 있습니다. 지금 이 전쟁이 어떤 전쟁인지를 너희가 잊었느냐. 그리고 이것은 철저하게 이런 너희가 음란함을 통해서 그 우상을 섬기는 이 일에 대한 하나님의 돌이키심이고 과거에 대한 청산이고 또 그에 대한 징계인데 그 여인들을 또 데리고 온 것. 이것에 대한 분명한 이 모세의 분노의 마음이 있습니다. 완전히 깨끗하게 청산해야 될 그 일을 또 음란함의 일을 버렸던 그 여인들을 또 자신들의 자리로 끌고 오는 것. 여러분, 이것이 모세의 마음 가운데 분노가 있었던 것이죠. 깨끗하게 청산됐었어야 될 그것을 여전히 다시 또한 그와 같은 빌미를 제공하는 그런 부분으로 모세의 마음 가운데 불편함이 있는 거죠. 여러분, 회개가 없어서 문제가 아니라 적당하게 회개해서 문제입니다. 철저하게 이것을 정리해야 되는데 정리를 안 하는 건 아니지만 적당하게 정리하는 거죠. 여러분, 과거의 역사도 그렇게 정리되는 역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뭔가 과거를 청산하는 것 같지만 그냥 타협하면서 적당하게 그냥 뭐 덮어둘 건 덮어두고 또 우리가 이득을 취할 만한 것들은 그냥 그대로 또 버젓이 가지고 오는, 여러분, 친일의 문제가 어떤 그런 문제와 같은 것이었죠. 또 과거의 어떤 역사들 속에서 그냥 어떤 이득에 따라 그냥 이런 정도는 그냥 우리 사회에 필요하니까 끌고 들어오고, 이와 같이 청산할 거 철저히 청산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던 어떤 역사들이 있는 것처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도 지난 과거에 있었던 것들을 철저하게 회개하듯이 철저하게 청산하듯이 해야 되는데 그것을 그대로 자신들의 어떤 이득에 따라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뼈를 깎는 희생을 치르는 철저한 회개가 아니라 내게 이로운 것은 그대로 남겨두는 이런 참된 회개가 아니어서 문제인 거죠.
이에 모세는 미디안의 후손이 될 수 있는 그 소년들과 또 남자를 경험한 적이 있는, 그래서 이스라엘이 음란의 죄를 빠지도록 했을 수 있는 그런 여인들을 모두 죽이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리고 정결법에 따라서 7일 동안 진 밖에 머물고 또 시체와 관계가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그 정결법에 따라서 스스로 정결하게 한 이후에 진 안으로 들어오게 합니다. 즉 거룩함을 회복하고 이 진 안으로 들어오라는 것이죠. 거룩은 타협하는 순간 무너지는 것입니다. 거룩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진정한 구별을 통해서 철저히 구별된 삶을 살라는 것이 바로 이 거룩하라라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 거룩에 대해서 적당하게 타협하듯이 하면 이 거룩은 무너집니다. 거룩함은 철저해야 되는 것이에요. 구별된 것이 거룩이죠. 철저하게 구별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씻어내야 됩니다. 정결법에 따라 7일간 진 안으로 들어오지 않고 진 밖에서 스스로를 정결하게 한 이후에 하나님의 이 정결함에 대한 이 법에 따라 들어와야 되는 것이죠. 그냥 은근슬쩍 아이 뭐 괜찮겠지 뭐 하고 그렇게 들어오면은 여러분 이 거룩이 무너지는 것이에요. 여러분 세상은 적당하게 하는 것 또한 타협하며 사는 것을 지혜롭다고 칭찬합니다. 그래 뭐 적당하게 좀 그래 거짓말하면서 해도 되지. 뭐 그렇게 해서 이득 받다면 그것이 지혜롭고 잘한 거지, 이렇게 칭찬하지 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의 거룩함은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타협하듯이 내 이득에 따라서 적당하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회개를 적당하게 해서 문제죠. 거룩함을 적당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문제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자꾸만 죄를 만지작 만지작 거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죄를 범했어도 회개하지 않는 겁니다. 마음에 찔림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마음에 깨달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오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죄된 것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 그것을 다 찔림이 되게 하고 깨닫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것이 정말 가슴을 부여잡고 어찌할 수 없는 내 죄의 문제 때문에 정말 가슴을 부여잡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는 마음이 있는 것, 여러분 이것이 고통스러운 일이긴 하지만 여러분 이것이 우리를 살리는 일인 거죠. 죄에 대해서 전혀 무감각하고 아무런 감각이 없고 그냥 내가 이득 보고 내가 유익하면 괜찮지 하고 타협하게 하고 하는 것이 우리를 자꾸만 죄악으로 끌고 갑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꾸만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게 하는 일들로 우리를 이끄는 거죠.
세상에 손가락질한다고 위축되지 마십시오. 여러분, 세상이 말하는 지혜를 따라가며 세상에 손가락질 하지 않고 칭찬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마음이 불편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가치는 세상의 칭찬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삶을 사는 것이 우리의 가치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한 삶, 하나님 보시기에 죄와 끊임없이 싸우고 그렇게 struggle 하는 삶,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죠. 죄와 타협하고 적당하게 살아가고 그렇게 세상이 말하는 대로 그렇게 세상의 세속적인 유익과 가치를 쫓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을 포기하며 사는 것, 하나님이 불편해하시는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떠나면서 그 소돔과 고모라의 그 미련이 남아서 뒤를 돌아볼 때에 소금 기둥이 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떠날 때는 미련 없이 떠나야 됩니다. 떠나면서도 자꾸 미련을 두고 떠나면서도 뒤를 보면 문제가 됩니다. 죄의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이 불편하게 여기시는 것이 있다면 철저하게 떠나야 됩니다. 떠나면서도 뒤를 흘끗흘끗 보고 떠나면서도 만지작거리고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되죠. 사랑하는 여러분, 회개했다면 미련을 버려야 됩니다. 적당하게 타협하면서 하는 것을 버려야 됩니다. 철저하게 회개하고 분명하게 떠나십시오. 이게 잘 안 될 겁니다. 하지만 끊임없이 이 부분을 하나님께 구하고 떠나는 노력과 연습을, 회개를 자꾸 해나가면 그 죄로부터 우리는 떠나게 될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내가 회개가 안 되면 하나님 나를 도와달라고, 성령 하나님 내게 회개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그리고 회개할 수 있도록 깨닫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포기하지 말고 계속 거룩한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환부를 도려내는 일은 고통스럽습니다. 시간이 걸리고 고통스러운 일이지만 그래도 완전히 도려내야 깨끗해지는 것이죠. 그냥 슬쩍 가볍게 도려내면 여전히 남아있는 그 환부의 문제가 내 몸을 썩게 하고 내 몸을 고통스럽게 하고 결국은 나를 죽게 합니다. 여러분, 수술을 할 때 깨끗하게 환부를 도려내야 되듯이 그렇게 그것이 고통스럽죠. 그리고 오래 걸리는 일일 수 있죠. 하지만 그래야 내가 삽니다. 철저한 회개를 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보다 하나님이 더 크고 소중하게 보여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속적인 가치가 있지만 소돔과 고모라 안에서의 그 유혹이 크지만 그 유익함이 크지만 그래도 떠나야 되고 버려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세상보다 하나님이 더 크게 보여져야 회개가 됩니다. 하나님의 가치가 더 가치로워져야 돌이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가치로워지게 되길 축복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 나의 기쁨이 되길 바라고 그 어떤 기쁨보다, 세상의 어떤 기쁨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나의 삶의 가장 큰 기쁨이 되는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로 온전히 향한 삶이 영원한 삶입니다. 우리는 세상 한가운데 살고 있지만 우리는 세상보다 하나님을 더 크게 여기고 하나님을 향한 삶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능히 기꺼이 택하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복인 것이에요. 하나님의 것을 택하는 것이 완전한 복이요 영원한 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주님께로 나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철저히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떠난 그 자리를 깨끗하게 청산하십시오. 돌아보지 말고 이전 것으로 돌아가지 말고 하나님 앞에 새로운 피조물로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사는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